안녕하세요. 비비더블유 뉴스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진행 중이었던 송가인의 연말 콘서트 무대 설치 중 사고로 네 명의 작업자가 다쳤습니다. 소속사 포켓돌 스튜디오는 이에 대해 안전 우선을 고려해 콘서트를 연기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십팔 일 오후 여섯 시 오십 분쯤 광주 소방본부에 따르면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무대 설치 중인 기둥 형태의 철제 장치가 무너져 작업자 세 명이 경상을 입고 한 명이 중상을 입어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전해졌습니다. 소속사는 팬과 관객들에게 깊은 사과의 뜻을 전하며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연기 결정을 내린 것을 양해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팬들은 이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지지를 보내며 송가인의 건강과 작업자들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사고 원인을 조사하기 위해 나섰으며 무대 시설의 설계 변경 여부와 안전진단 여부에 대한 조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무대 시설의 안전성 문제에 대한 철저한 검토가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송가인의 공식 팬카페, 인기 팬카페에서도 사고에 대한 안내가 이뤄졌습니다. 팬들은 예정되어 있던 콘서트가 사고로 인해 연기됨에 따라 조속한 새로운 일정 발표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또한 모든 참여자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소속사의 결정에 대한 양해와 지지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사고에 대한 정밀한 조사가 계속되는 가운데 송가인의 팬들과 참여자들은 새로운 일정 발표를 기다리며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는 소속사의 부탁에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사고로부터 무사히 회복되고 향후 행사에서 팬과 만날 날을 기대하는 송가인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콘서트가 연기되어 정말 유감스럽습니다. 새로운 공지가 나올 때까지 여러분은 이천이십삼 송가인 with 바라지 콘서트를 함께 다시 감상해보세요. 콘서트 시작 사십 분 전 충남대에 도착하였습니다. 콘서트가 진행되는 정시마을 방향으로 맹추위에도 불구하고 관람객의 차량과 사람들로 붐비고 있었습니다. 콘서트 현장 앞이 늘 그렇듯 이곳도 송가인의 다양한 기념품을 파는 상점과 북적이는 사람들의 풍경이 있습니다. 송가인 팬클럽 시그니처 컬러가 핑크입니다. 모든 기념품들이 핑크핑크하네요. 송가인 열혈 팬인 듯합니다. 모자에 자식들이며 여기저기 송가인 마스코트가 붙어있어요. 송가인 이미지가 프린트된 쿠션을 사고 있었습니다. 콘서트는 총 삼 부로 나뉘어졌다. 일, 삼 부에서는 송가인의 다양한 노래가 선보였고 이 부에서는 바라지의 국악 공연이 펼쳐졌다. 송가인은 무대에 올라서면서 관객들에게 하트로 인사하며 분위기를 띄웠다. 특히 첫 곡인 가인여라는 송가인과 팬들 간의 화끈한 시작을 알렸다. 노래와 무대의 불만 켜지자 관객들은 열기에 휩싸여 무한한 박수를 보내고 있었다.
젊은 관객들보다 더 열정적인 건강한 어르신들의 모습을 봅니다. 결이 맞아는 관객과 함께 주고받는 노래라며 열심히 설명하고 연습도 합니다. 얼굴 되지, 멘트 되지, 그녀의 공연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겁다. 이어서 밤창에서 거문고야로 신나게 초반을 흔들어준다. 신곡 결이 맞아로 관객들 율동과 합창도 시키고 송가인의 신곡 결이 맞아에 대해 열심히 설명하는 가인. 중간에 바라지팀 공연과 신년축원이 이십 분 정도 이어지고 화면에 푸른 연꽃이 뜨면서 곱게 한복을 입은 그녀가 등장한다. 심청이가 연꽃 타고 올라오듯 고운 한복 차림의 그녀가 월화가약을 부른다. 이 노래 백제 정읍사의 하늘 고스란히 이어받은 곡이다. 내가 정읍 군수라면 정읍사 축제 시그니처 곡으로 쓰겠구만. 이어서 애절한 화류충몽을 부르고 올드트롯 타임에서 비 내리는 고모령, 꿈의 봄 내 고향, 유정천리를 부르는데 이 대목에서 한마디. 대전 콘서트에서는 샵 대전 브루스를 불러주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는다. 하이라이트 시간에 부르는 노래는 그녀 시그니처 격인 엄마 아리랑. 남녀노소 가족 관객들이 같이 합창하기 좋다. 또 한 곡은 서울의 달. 개인적으로 이 노래 들을 때마다 울컥하는 게 있다는 이제 깜찍한 댄스를 곁들인 메들리가 시작된다. 남행열차 등등 절정의 분위기. 앙콜에 부응하여 강원 아리랑으로 피날레를 장식한다. 관객석을 도는 그녀의 표정이 행복하다. 콘서트가 끝난 후에는 로비에서 팬미팅이 열렸다. 일반인들과 소통하는 송가인은 사투리로 말하는 그녀만의 매력을 뽐내며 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가졌다. 작고 이쁜 외모와는 달리 그녀의 무대에서는 강인하고 열정적인 아티스트의 모습이 돋보였다. 송가인의 콘서트는 대전에서 펼쳐진 환상의 음악 여행으로 관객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했다.